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케이비 부동산 주간 보도자료 유월 이십구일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수도권 지역 상승폭 줄었지만 서울 노원과 성북 등지에서 상승세는 여전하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육일칠 대책으로 인해서 수도권이 상승을 많이 했다는 게 뉴스에 엄청나게 나왔죠. 근데 그런 그 상승폭은 좀 줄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은 영 점 사구 퍼센트, 경기도는 영 점 삼칠 퍼센트. 네. 이 주 연속 높은 상승. 네, 서울 지역 매수 문의도 더욱 증가했지만요. 불안감에 따른 단기 상승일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 그 상승 추세의 출발점이지 아니면 어떤 대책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의 불안한 심리에 따른 단기적인 상승일지, 그거는 이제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는 게, 네, 보고서의 핵심인 듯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쭉 내려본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지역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 보시는 것처럼 수도권 오 개 광역시 전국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지난주에 상승폭이 엄청나게 컸었거든요. 네, 근데, 어, 이번 주에는 그 사-, 물론 이제 그 상승이라는 것은 여전히 마찬가지인데 지난주에 상승에보다는 좀 못 미쳤다. 수도권 전국, 네, 오 개 광역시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라는 것은 변함이 없지만 그 상승 추세가 지난주에 좀 유독 과했다. 뭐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국 시도별 네, 를 보신다라고 한다고 하면, 어, 세종, 서울, 경기, 전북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세종은 뭐 거의 뭐 일 등만 계속 차지하고 있네요. 뭐 이거 잘 나가는 놈만 제일 잘 나가는 건가요? 뭐 여하튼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 같은 경우는 어, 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네, 되게, 어, 처음인 듯한 제가 이 보고서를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후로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노원구, 성북구, 영등포구, 광진구, 송파구 등이 높은 상승을 네, 보였는데요. 과거 대책 발표 유사하게 발표 직후 일, 이 주간 반짝 상승세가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지난주에 이런 상승세가 어떻게 보면 반짝일 수 있다. 어, 그런, 음, 얘기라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노원구, 성북구, 영등포구, 광진구, 송파구가 차례대로 순서적으로 해서, 어, 노원 같은 경우에, 어, 한 주에 영 점 구 퍼센트니까요. 상당히 높은, 네, 높은, 높은, 또 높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평대 투자 수요가 급증한다라고 써 있네요. 성북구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게 이십 평대 아파트가 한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실수요자보다는 투자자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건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그런 이유가 동북선 경전철 기공식의 기계대감 높았고 학군 선호도 높은 그 길음 뉴타운 단지들은 실수요자 문의도 꾸준한 편이다. 뭐 요런 것들은 뭐 이게 무슨 이번 주에 생긴 것도 아니고 이미 이렇게 된 지 꽤 됐는데 뭐 약간 뒷북인 듯한 느낌도 들기는 네, 합니다. 그 영등포구는 경직되었었는데요. 저금리 기조로 마땅한 처가 없다 보니까 더나 신규 공급 물량도 좀 영등포구가 부족하니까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음, 문래동 쪽에 투자 유망 지역으로 치면서 문래동 일대 오, 육억 단지들 매물이 빠르게 소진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 문래동은 사실은 대, 그 대단지 아파트는 사실 없거든요. 문래 힐스테이트나 자이 요걸 빼면은 좀 그 아파트들은 많은데 뭐 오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들이 여러 군데 분산 또는 뭉쳐 이렇게 좀 곳곳에 있는데 워낙 그 조용해서요. 그 뭐 아이들 키우기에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은 들기는 네, 합니다. 뭐 실제로 그 근처에 오, 육억대 아파트들이 제법 있고요. 자, 그러면 인천 경기 보시면 경기는 전주 대비 영 점 삼칠 퍼센트 네, 변동률 지난주보다 상승폭보다는 축소됐다라고 써 있습니다. 남양주 광명, 안양 동안구, 안양 만안구, 하남이 강세, 하락적은 없다고 하네요. 와, 이것도 놀랍죠. 네, 놀랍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천은 연수구, 부평구, 서구가 전주 대비 상승했고요. 광명은 소형평 위주로 가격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 규제 영향 당분간 관망세다. 네, 특히 광명 오 구역 이주 중이고요. 광명 일 구역, 사 구역 칠월 이주 예정이다 보니까요. 그 근처에 있는 곳들이 전세시장이 들썩들썩할 가능성 더나 이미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동안구는 비산초교 주변, 은양 내손 라구역, 그리고 만안 냉천지구 등의 재개발, 재건축 이주 수요로 수요 문의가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인접한 군포시 금정역 및 동안구 인덕원 지티에스-C 노선 추진 등에서 투자자 및 실수요자 관심도 높은 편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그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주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근처 지역들이 약간 그 공급 수요 이런 것들이 좀 무너졌다라고 할 수 있겠죠. 공급의 수요가 많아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들썩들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합니다. 네, 그래서 인천 부평구 학교교통 주거환경 삼박자가 갖춰졌다. 네, 뭐 그 동네에서 삼박자가 갖춰진 거죠. 그리고 삼산동 일대 단지들은 이제 칠 호선 연장, 그러니까 칠 호선이 부평구청역에서 좀 더 이제 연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과 지티에스 비 노선도 그래서 산곡동, 네, 산곡동이 워낙 그쪽이 이제 산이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산 쪽, 산이라고 좀 경사가 있는 고지대 쪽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요에 비해 물건이 부족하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갔다. 그리고 백운 이 구역, 산곡 오, 육 구역, 그리고 신촌 구역들이 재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이다. 그래서 이거는 활발히 진행 중이라는 것이 인 것이다 보니까 사실은 호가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 전국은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 서울 뭐 이렇게 다 올랐는데, 자 보시면 전세 가격, 네, 전세 가격도 지지난주에 상당히 확 올랐는데요. 지난주는 그에 비해서 좀 상승세가 좀 약간 좀 하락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은 뉴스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상승 추세 하락, 이렇게 그럼 어, 하락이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올 거고요. 여전한 상승, 이렇게 어, 볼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또 이렇게 볼 수 있죠. 사월에 비해서 어, 전세 가격이 여전히 강세, 이렇게 할 수, 그러니까 이거는 어, 같은 데이터, 같은 이런 숫자를 보고도 어떤 관점으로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읽힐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변동률 보면 세종, 서울, 경기, 울산 순입니다. 어, 이 세종은 전세, 매매 전부 다 난리네요, 난리. 네, 뭐 대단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 전주 대비 상승, 성북구, 서대문구, 송파구, 광진구, 동대문구. 이 중에서 보시면 성북구와 송파구, 광진구는 아까 매매가격 상승률에서도 나왔던 곳이죠. 그러니까 매매와 전세가 같이 현재 하락 어, 없다고 합니다. 아까 보면은 경기도 네, 하락이 없다라고 매매가격이 없다고 했는데 어, 서울은 전세 하락하는 곳이 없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 성북 같은 경우는 뭐 영 점 구, 네, 대단한 전세 가격이, 그렇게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 가격도 건드리게 돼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 어, 서대문구는 코로나 영향 그리고 전세 비수기 한산하지만 시청, 광화문, 종각, 명동 등 업무지구 가까울수록 직장인 수요가 꾸준해서 이쪽에 대해서는 재계약과 임대인의 월세 순으로 어, 아무래도 조금 그 도나또 지금 얘기한 요 시청, 광화문, 종각, 명동 근처는요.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일 인, 이 인 가구 위주인 곳들이다 보니까 그런 곳들은 또 사실은 전세보다는 월세 매물이 더 어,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구는 리센츠, 잠실, 엘스 등지에서 매매 거래가 증가하면서요. 전세 거래도 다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을 주도하는 모습인데요. 재건축 조합한테 이 년 의무거주가 있기 때문에 전세 품귀 현상이, 근데 이거는 뭐 리센츠하고 엘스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생각해보니까 거기가 무슨 재건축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재건축 하려면 삼십 년은 있어야 되지 않겠, 않을까요? 물론 그 옆에 있는 이제 잠실 주공 오 단지 이런 곳들 때문에 그렇다라고, 뭐 장미 아파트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예측을 아마 그런 걸 가로 열고 가로 닫기를 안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어, 듭니다. 경기도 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 전주 대비 영 점 이, 그래서 인천 소폭, 하남 용인 수지구, 구리, 광명 상승했다. 네, 광명 같은 경우는 재건축 그 재, 재개발 이슈가 있다 보니까 네, 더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대신에 이제 용인 수지 같은 경우는 전세 시장의 부담을 작용했던 대규모 단지들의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추가 공급이 이제 없거든요. 신혼부부들이 거기에 또 선호하는 곳이고 강남 진입이 용이하니까요. 어, 그래서 신분당선 초역세권 단지들의 전세가 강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분당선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 당장뿐만 아니라 향후를 보더라도 어, 상당히 괜찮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구리는 지하철 팔 호선 개통 예정이다 보니까요. 또 중랑구 신내 차량기지, 구리시 도매시장 사거리 연결하는 도시 육 호선 연장 건 때문에 어, 매매가가 상, 어, 그렇게 치면 이제 중랑구에 있는 이제 신내동이나 이런 곳들은 사실은 아파트는 많은데 상대적으로 가격은 좀 저렴한 편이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어쨌든 뭐라도 그냥 호재를 끌어들이면 오른다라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네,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남, 용인, 구리, 용인, 그러니까 용인 수지구, 구리, 용인, 광명 이런 순으로 현재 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자, 매도자 우위지수 매 서울이 현재 백사십구 점 삼, 지난주보다도 더욱, 그러니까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북 지역은 지난주 백사십보다 상승한 백오십사, 와, 강남 지역은 백삼십칠 점 팔에서 백사십사 점 구로 더욱 상승. 그러다 보니까 급매물이나 저가 매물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래서 전국으로는 구십이를 기록해서요. 지난주보다 상승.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 보시면 매매 가격 상승 추세는 약간 좀 하락을 했지만요. 집을 사라고 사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숫자는 더욱 늘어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 가격이 여기서 좀 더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이분들이 더 더욱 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어, 그렇겠죠. 어, 그렇게 되면은 가격은 또 올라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 그 사람들의 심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대책이 터진 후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으니까요. 이걸 꼭 정부의 책임이 없다라고 하기도 좀 그럴듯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현재 밑에를 보시면 전부 다 서울이 어, 전국 서울 어, 너무 아주 강한 색으로 현재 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동구, 용산구, 종로구, 뭐 은평구도 그렇다고 할 수 있고요. 중랑구, 강동구 이런 데들은 현재 다소 좀 색깔이 좀 연하긴 합니다. 그리고 일로 이렇게 되면서 부산 같은 경우는 네, 전체적으로 영 쪽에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해운대구는 아, 네, 아주 진합니다. 해운대구. 그러니까 사실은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요런 곳을 좀 보시면서 향후에 올라갈 것 이런 것을 찾는 게 어떻게 보면 맞긴 하겠죠. 네, 어, 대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추세는 약간 살짝 좀 떨어진 듯도 하기는 네, 하네요. 일 주 단위로 본다라고 하면. 그리고 인천, 네, 인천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지지난주에 아주 그냥 불타올랐었는데 이번 주는 다소 소강 상태이기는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규제에 있다 보니까 특히나 어, 투기 과열지구가 된 곳들은 대출을 많이 막아버리다 보니까 음, 그로 인해서 좀 심리적으로 얼어붙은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네, 합니다. 광주는 뭐 올곧게 계속해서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중에서 남구가 그나마 좀 색깔이 변했는데, 그래서 아직은 예를 들어 동구 같은 경우는 뭐 됐다가 안 좋다가 됐다가 안 좋다가 이렇게 되니까요. 어, 남구도 그럴지 안 그럴지는 좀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 동구 같은 곳이 아마 좀 반짝반짝하니까요. 볼 필요는 있겠다 하는데, 과거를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주로 어, 네, 광산구 오히려 서구 남구 쪽이 좀 더 어, 가격 상승을 주도했었다라고 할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대구, 아, 대구는 뭐 지금 네, 추세는 좀 꺾인 듯한 느낌도 살짝 없잖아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울산, 울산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오히려 어, 상대적으로 바닥에서 올라가는 듯하게 네, 보이죠? 네, 그런 다음에 수도권, 네, 세종, 어, 세종은 뭐 색깔이 계속 진합니다. 아, 뭐 이건 얘 색깔 언제까지 이럴지, 네, 더 보면 일 점 오이, 아, 네, 멋집니다. <laughs> 네, 그런 다음에 수도권은 전체적으로 현재 색깔이 진한 걸로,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어, 뭐, 나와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정도면 뭐 되니까요. 네, 대신에 이제 파주, 이천, 네, 뭐 양주, 동두천 이런 데는, 네, 어, 양주 같은 경우도 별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규제 이후에 더 올라갔네요. 네, 그래서 안성 같은, 어, 김포가 가장 이번 규제에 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곳이 아닌가. 그 전까지는 색깔이 없었는데 색깔이 이 주 연속 이렇게 좀 더 진해지는 않다는 게 또 특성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로 보면, 네, 청주, 어, 청주를 보면 이번 주에 갑자기 시장이 어, 급냉했습니다. 어, 그래도 육십만 명이나 되는 인구가 살고 있는 곳인데요. 워낙 이런 규제가 청주가 있질 않다 보니까 어, 이거 뭐야 하는 그런 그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어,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쭉 너무 전부 다 뭐 색깔 뭐 이런데 전 전북의 전주, 네, 전주 같은 경우는 현재 계속해서, 그다음에 전주의 목표, 목표, 네, 목포, 순천, 광양 이런 데는 오히려 현재 이번 주 들어서 좀 가격이 살짝 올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포항도 얘기가 많은데요. 실제로 대책 나온 이후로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 상황이 안 좋게, 네, 흐르고 있네요. 네, 그러고 나서 눈여겨볼 만한 창원도 얘기들이 많은데요. 창원 같은 경우는 통합 창원에서 의창구와 성산구, 특히 의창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현재 색깔이, 네, 진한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케이비 주간 보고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